준수가 가방을 들고 집으로 향한다. 공동 CCTV에는 이 장면이 찍혔다. 이 영상이 해당 아파트 주민 장훈의 스마트폰에 도착했다. 어제 밤에 찍힌 건데 이상하지 않나요? 장훈은 별다른 동의 없이 영상을 캡처해 전송했다. 입주민 단체 카톡방에도 올려 다른 주민들이 자유롭게 볼 수 있게 했다. 영상을 본 몇몇 주민들은 뒷말을 하기 시작했다. 소문은 부풀려져 준수의 사생활이 아파트 전역에 퍼졌다. 준수는 큰 모욕감과 불안감을 느꼈다. 준수는 변호사와 상담한다. 변호사는 말한다. CCTV 영상에는 얼굴과 행동이 식별 가능하므로 본인 동의 없이 제3자에게 제공하면 위법입니다. 초상권 침해이고 형사 고소 가능합니다. 준수는 장훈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한다. 경찰에 형사 고소까지 진행했다. 장훈은 법원에서 벌금형을 선고받고 준수에게 위자료를 지급해야 했다. 사법남은 말한다. CCTV 영상은 누구나 볼 수 있는 공공자료가 아니라 엄연히 개인정보입니다. 무단 촬영 유포는 법의 심판을 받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고 불법 행위에 기한 손해배상이 가능하고 명예훼손으로 형사고발이 가능합니다.